네.
명찰 하나 주면 되겠다. 명찰을.
박 기자.
주호신이가 명찰 하나 줘야 되겠다.
아니, 나도 명찰 하나 달라고.
빨리.
2023년 제9회 하남대사초등학교 총동창회 및 한마음축제 개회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회장 자리를 아닌 평회원으로 자리에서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동문 여러분과 함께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의 하시는 일, 모든 일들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시고 여러분의 가정의 행복을 사랑이 가득하시기를 바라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대로 얼굴 한번 보고 약주 한잔하는 또 마음과 마음으로 서로 위하고 도우면서 그야말로 따뜻하고 훈훈한 동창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러다가 한 번씩 정녕 멋진 성공한 친구가 주최 또는 주관기수회장을 맡게 되면 그때 가서 성대히 개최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지난 3월 25일 총동창회 이사의 의결사항입니다. 우리 나이로 70세까지 기수별 분담금을 내기로 결정했습니다. 올해는 41회부터 위로 선배님, 내년에는 42회부터 위로 선배님께서는 분담금이 없습니다. 우리 지역에 계시는 원로 선배님께서는 마을에 계시는 선배님 서로서로 연락하시어 부담 가지지 마시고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지역에 계시는 원로 선배님께서 참석하시고 또 역대 회장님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하여 빛이 나고 동무님들 초등학교 동창회 모임을 으뜸으로 생각하여 많이 참석하시고 그래서 동문 모두 멋진 친구가 되는 훌륭한 동창회, 발전하는 동창회 한마음 축제가 되길 희망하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큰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외빈 여러분과 행사를 위하여 많은 도움을 주신 민경삼 총동창회 회장님과 선후배님과 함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리며 준비가 미흡하고 소홀한 부분이 있더라도 넓은 마음으로 이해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모든 것을 내려놓고 마음껏 즐기시고 이 기쁨을 새로운 활력소로 삼아 계획하는 모든 일이 뜻대로 다 이루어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며 환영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으로 서로를 아껴주고 격려하면서 각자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사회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동문가족 여러분, 오늘은 모두가 초등학교 시절로 돌아가 선후배 간, 동기 간 많은 담소 나누시고 즐거운 하루 되어 많은 추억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동무님들 모두 건강하시고 가정에 행복과 사랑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8대 회장 김정대 사입사회 귀하께서는 하남대사초등학교 총동창회의 제8대 회장으로 재임하면서 본회의 발전과 활성화 및 상호 친목을 돈독히 하기 위하여 열과 성을 다하여 왔으므로 이를 기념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깊이 간직하고자 전 동문의 뜻을 모아 패를 드립니다. 2023년 4월 29일 하남대사초등학교 총동창회 회장 민경삼. 제9대 임원진 소개를 하겠습니다. 9대 회장 민경삼 45회 회장님입니다. 큰 박수로 <clears throat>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수형 부회장님 안 오십니까? 김수형 부회장님. 호명하시면 한 발짝 앞으로 나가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두순 부회장님, 남봉수 부회장님 46회입니다. 감사님은 안 오셨는 분이에요. 자, 그럼 최상호 사무국장입니다. 51회.
그 다음에 우리 준비위원장 51회 이현식 하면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넘실넘실 흐르는 낙동강정기 한 곳에 뭉치어진. 큰 소리 좀 해주세요. 아름답게 이루어진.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47에 차렷! 51, 52, 어깨 넘어, 어깨 넘어, 어깨 넘어. 자, 예. 아하, 어이, 어이. 하, 자, 자, 예. 하, 자, 예. 아하, 자, 예. 아하, 자, 예. 됐다. 차렷! 서. 차렷. 예. 뒤로 돌아, 뒤로 돌아, 뒤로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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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하, 하. 이쪽에도 보고, 이쪽에도 보고, 이쪽에 선배님 이쪽에도 보고. 차렷, 경례, 그렇지. 아, 자, 예, 예. 아하, 자, 45에 좋아요. 자, 차렷, 차렷. 자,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자, 우리 선후배 동무님.
옹예야 저시고 옹예야 잘도 한다 옹예야 대박난다 옹예야 대박난다 옹예야 한강먹고개 옹예야 대박난다 옹예야 옹예야 저시고 옹예야 잘도 한다 옹예야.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정월에 뛰는 저 달은 새 희망을 주는 달 2월에 뛰는 저 달은
동동주를 먹는 달
3월에 뛰는 달은
처녀 가슴을 태우는 달
4월에 뛰는 달은 석가모니 탄생한
가로 그네 뛰는 달
6월에 뛰는 저 달은
유두밀도 먹는 달 7월에 뛰는 달은 견우직녀가
만나는 달 4월에 뛰는 달은
강강수월래 뛰는 달
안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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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쪽으로 밝은 달아 이태백이
9월에 뛰는 달 풍령가를 부르는 달 10월에 뛰는
바깥쪽으로 오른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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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공기를 바르는 달
11월에 뛰는 달은
동기사죽을 먹는 달
4월에 뛰는 달은
님들이 원드는 달
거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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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꾸로.
마지막!
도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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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산천에 도라지 한도 우리게
잘한다, 잘한다.
대박으리로 반실만
감사합니다. 자, 영웅함 발전을 위해서 만세! 한 번 더 만세! 마지막 만세! 여러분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잠깐.